뭐고? 아이씨, 여기다 또 누가 또 쌀을, 아, 미쳐버리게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날 생산된 쌀인데 십 킬로그램를 제, 저기 누가 또 여기다가 쌀을 십 킬로그램를 놔두고 갔네요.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아, 가끔, 가끔 가다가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. 그저께는 찐빵도 그렇게 하더만은 찐빵을 차에다가 두고 갔더라고요, 제 차에. 이번엔 또 쌀을 십 킬로그램를 놔두고 갔네. 야, 누구지? 아, 신기하네, 그거. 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이고, 그 위에 그냥 살짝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걸 갖고 계시는 거예요, 그게?
아니야, 이렇게 놓으면 돼.
어,
아, 불이 좀 살아 있어야 되는데 너무 죽었어.
그렇죠.
이거 흑백으로 나오네?
아, 나 일부러 그랬어요. 전, 전기 아끼려고.
응?
전기 아끼려고. 이렇게 이제 찍으면 제대로 나와요, 이렇게 해도.
음.
당장 파기하고 올 테니까. 난 너무 좋아.
예.
시간아 멈춰라. 아픈 우리의 사랑아 이대로 멈춰.
와, 여기 좋네요. 공원인데 끝자락에 공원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저쪽에는 산책길도 있는 것 같고 바닷가 쪽으로 어, 화장실도 가깝게 농구장이 있는데 있고 어, 낚시하기도 굉장히 좋네요. 바로 앞이라서. 저쪽이 아산만인가 보다. 아산.
아이, 졸려가지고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또 차, 저기, 차 안에다가 또 누가 또 저기 찐빵, <laughs> 아는 찐빵 <laughs> 이거를 한 박스를 또 넣어놓고 갔네. 아, 진짜 누군지를 모르겠네. 하여튼 뭐 잘 먹을게요. 뭐 찐빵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<laughs> 이렇게 있으니까 아, 나 진짜 미안해 죽겠네. 누구지? 자, 우럭 한 마리. <laughs> 그래도 이건 좀 크다. 그치? 아, 네 점은 나오겠네요. 네 점. 아, 한 마리 더 잡았으니까. 오이씨, 숭어가 막 팔딱팔딱 뛰는데? 숭어인지 농어인지 모르겠다. 오유, 좋아. 오유, 팔딱팔딱 막 뛰네. 오유, 저봐요. 오이, 저거, 저거, 저거. <laughs> 어이, 저놈 잘 뛰네. 어이구. 어휴, 저봐. 고등어인가? 아니, 고등어 저렇게 뛸 리가 없고, 날치인가? 와, 씨. 오이씨, 엄청 뛰네. 오, 저봐. 오, 두 마리 동시에 뛰네. 이야. 왜 여기로는 안 오냐고. 저기 잡혀야 되는데. 짜증나네. <laughs> 어휴, 씨. 오, 두 마리 동시에 뛴다. 와, 우와, 세 마리. 우와, 여 앞에 뛰네. 요, 씨. 어휴. 어휴, 저 숭어네. 엄청 크네. 어휴. 아니, 숭어가 왜 안 오냐고, 일로는. 어휴. 숭어 엄청 많네. 자, 삼수째. <laughs> 우럭은 진짜 잘 잡히네. 아이씨. 아이고. 아. 도다리. 눈이 우측에 있으니까 도다리네요. 광어인가? 어. 좌측에 있으니까 광어 새끼네. 그래도 이게 또 자연산입니다. 자연산. <laughs> 깻잎만 하네 진짜. 아, 너무 작다. 자, 뚝배기 합니다. 뚝배기. 뚝배기. 아, 여기는 확 트여서 진짜 좋네. 망망대해처럼 완전히 확 트였네 그냥. 사람 살리려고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낚싯대를 제가 제일 긴 거를 가져갔거든요. 제일 긴 거를 가져가갖고 지금 건져냈습니다. 소방 지금 대원들도 오셨고 저기 계시잖아요 지금. 와, 진짜 깜놀했네, 깜놀했어. 별일이 다 생기네. 야, 그래도 어쨌든 사람을 건, 건졌으니까 다행이지 뭐. 아, 제 낚싯대는 부러지긴 했는데 <laughs> 낚싯대 부러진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. 사...
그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밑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옮길게요.
와, 그래도 경찰분도 오시니까, 오셨으니까 다행이네.
엄청 힘들어. 어, 일일구 세 명 갖고 안 된다.
아, 안 돼요. 저 무게가 있어가지고.
엄청 무겁던.
예, 아우, 장난 아니거든.
쭉 쳐지니까.
예.
너무 올라가지 마시고.
와, 이거 하나씩 가져가자고. 와, 좋아.
눈 크게 뜨고 딱 잡더라고. 그래가지고 잡아다니니까 그때부터 정신줄로 막.
그 낚싯대가 한번 부러져 버렸잖아요, 그게.
어, 한번 부러져갖고 두 번째 잡고.
이야, 진짜 이분은 진짜 운이 좋았던 거야.
살으려고, 살으려고 잡았.
비빔국수를 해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아우, 와, 진짜 오늘 사람 하나 살렸습니다. 와, 진짜 어르신 칠십 대신 것 같은데 이제서 그 사람 구하고 이제 비빔국수 해서 먹습니다.